견고하고 단단한 믿음의 토대를 어디에서 얻을 수 있고 어떻게 세워야 하겠습니까? 2024년 11월 14일 목요일입니다. 조각목으로 성막을 위하여 만들라 라는 제목입니다. 오늘 본문 26장 15절부터 30절까지는 조각목으로 성소의 널판, 뼈대를 세우는 것과 그 받침인 은으로 은받침을 해서 성소의 중요한 칸막이 혹은 뼈대가 되는 부분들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조금은 반복적인 부분이 있어서 발췌독을 하고 그 의미를 상세하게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5절입니다. 너는 조각목으로 성막을 위하여 널판을 만들어 세우되 각 판의 길이는 10규빗, 너비는 한 규빗 반으로 하고 각 판에 두 촉씩 내어 서로 연결하게 하되 너는 성막 널판을 다 그와 같이 하라. 촉을 낸다는 것은 지그재그로 요철의 형식으로 내서 그걸 딱 붙여서 빠지지 않게 한다는 것이죠. 그렇게 18절 너는 성막을 위하여 널판을 만들되 남쪽을 위하여 널판 20개를 만들고 20널판 아래에 은받침 40개를 만들지니 이쪽 널판 아래에도 그 두 촉을 위하여 두 받침을 만들고 저쪽 널판 아래에도 그 촉을 위하여 두 받침을 만들지며 성막 다른 쪽 곧 북쪽을 위하여도 널판 20개로 하고 은받침 40개를 이쪽 널판 아래에도 두 받침 쪽 저쪽 널판 아래에도 두 받침으로 하며 성막 뒤 곧 그 서쪽을 위하여는 널판 6개를 만들고. 다시 26절입니다. 너는 조각목으로 띠를 만들지니 성막 이쪽 널판을 위하여 5개요 성막 저쪽 널판을 위하여 5개요 성막 뒤 곧 서쪽 널판을 위하여 5개이며. 29절입니다. 그 널판들을 금으로 싸고 그 널판들의 띠를 꿰 금고리를 만들고 그 띠를 금으로 싸라. 30절입니다. 너는 산에서 보인 양식대로 성막을 세울지니라. 아멘. 오늘 출애굽기 26장 15절에서 30절까지의 말씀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각목으로 성막을 위하여 만들라. 본문은 성소의 뼈대, 널판이라고 하는 뼈대를 만들 때 그 조각목으로 널판의 형태로 만들어서 세우고 은 받침대로 그 밑 받침을 고정할 것을 자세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조금 영적인 의미로 또 우리가 생각해 보자면 오늘 제목처럼 또 본 교재 제목처럼 세상을 이기는 견고한 믿음을 이루라 라는 주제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다만 그것이 언약궤와 마찬가지로 성막 또한 현대의 그리스도인들에게는 무척 상징적으로 다가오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 각각의 어떤 하나하나의 부분들을 의미를 유추해 볼 수는 있습니다. 다만 지나치게 풍유적이고 지나치게 상상을 해서 아, 이것은 이런 의미고 이 속에서 그리스도를 본다라고 좀 과하게 해석할 필요는 없습니다. 있는 그대로 왜 그렇게 했을까라고 하면 가장 튼튼하고 가장 경건하고 가장 성막 혹은 성소를 잘 만들기 위해서 했던 것이겠죠. 특별한 해석보다는 있는 그대로 문자적으로 받아들이고 그 전체를 놓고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기 때문에 분명히 그 상징적인 의미가 있기 때문에 그걸 한번 보는 게 중요합니다. 성막을 만들 때 저는 주목하는 바는 반복적으로 기록된 30절의 말씀입니다. 산에서 보인 양식대로, 너는 산에서 보인 양식대로 성막을 세울지니라. 즉 하나님의 명령대로 만들 것을 강조합니다. 말씀을 순종하고 그 말씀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 더 화려하게 꾸미거나 또 내가 원하는 것을 강조하고 내가 싫은 것을 빼는 편집하는 것이 아니라 명령 그대로 순종하고 그대로 그냥 나아가는 것이죠. 사실 저는 그 부분에 더 주목하고 싶습니다. 본문 크게 두 가지 부분으로 나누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조각목과 은으로 성소의 널판과 받침을 만들라라는 부분에 26장 15절로 25절까지입니다. 15절에 조각목으로 성막을 위하여 널판을 만들어 세우되, 그리고 두 번째는 26절부터 30절까지 조각목으로 띠를 만들고 산에서 보인 양식대로 하라라는 부분들입니다. 먼저 조각목과 은으로 성소의 널판과 받침을 만들라. 조각목으로 성막의 널판을 만들어 세우라고 명령하십니다. 조각목은 광야에서 자생하는 아카시아 나무입니다. 싯딤 나무라고도 부릅니다. 또 이 싯딤나무 조각목은 단단하고 잘 썩지 않는 고급 목재입니다. 그래서 널판이라는 것 자체가 뼈대가 되는 튼튼한 칸막이 같은 벽 같은 부분이거든요. 근데 그게 아주 길거나 넓진 않기 때문에 몇 가지를 덧대게 되는 거죠. 또한 그 받침은 바로 땅에 닿는 것이 아니라 은으로 받침을 세워서 그 위에 널판을 고정시킵니다. 그래야지 아마 습기나 이런 부분에 썩지 않거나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광야의 외풍과 비바람을 막아낼 수 있도록 튼튼하게 성막을 만들었고 그 성막의 널판 뼈대 자체가 든든하고 튼튼하다는 것입니다. 이 부분이 우리가 생각해 볼 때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와 또 공동체와 또 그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든든하게 그 외풍과 환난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에 서라는 또 의미도 한번 상상해 볼 수 있고 또 상징적으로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조각목으로 띠를 만들고 산에서 보인 양식대로 하라. 26장 26절부터 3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30절 요절입니다. 너는 산에서 보인 양식대로 성막을 세울지니라. 마찬가지로 이제 이 조각목을 가지고 띠를 만들어서 널판을 단단하게 고정시키라고 명하십니다. 널판이 되고 뼈대가 되기도 하고 그걸 또 아마 띠를 만든다는 게 얇게 편 것 같은데요. 구체적으로 어떻게 고정해야 할 것인지를 아주 소상하게 자세하게 설명합니다. 결국 그렇습니다. 결국 승리와 패배, 승패의 차이는 아주 작은 세밀한 것들, 즉 디테일에 있다고 말합니다. 그러하기에 산에서 보인 양식대로 성막을 세울 것, 이제 30절에 말씀하죠. 왜 이 말씀을 반복적으로 되새기게 합니까? 내가 산에서 보인 양식대로 성막을 세우라. 우리가 더 좋은 재료를 쓸 수 있고 더 비싼 것들, 비싼 어떤 공구를 쓸 수도 있고 혹은 예술 감각이 뛰어난 사람은 더 예술적으로 만들 수도 있죠. 근데 더 좋고 더 비싸고 더 예술적인 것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순종하는 것이 답입니다. 균형을 맞출 수도 있고 아니면 좀 뭔가 필요한 것을 찾을 수도 있겠지만 그것을 의도하기보다는 그냥 말씀 그대로 살아가는데 그게 내 삶의 균형이 되어지고 그게 가장 아름다운 것이 되죠. 그냥 예수 붙잡고 살아가는데 그 예수가 인간관계에도 내 건강에도 우리 가정과 가문과 미래까지도 그냥 오로지 꾸밈 없이 그냥 예수만 붙잡고 가는데 나중에는 그 예수 그분만이, 그분께서 모든 것들을 제자리 찾게 만들어 가신 거죠. 그래서 우리는 다른 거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분 한 분에 집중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성막을 그 말씀, 그 보인 대로 만들어 간 것처럼 이 하루 수능시험 치는 친구들 응원합니다. 격려합니다. 위로합니다. 또 각각의 중요한 일들을 앞두고 있는 많은 권속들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실 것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배의 처소와 삶의 현장, 그리고 내가 머무르는 모든 곳에서 하나님의 세밀한 말씀을 청종하길 소원합니다. 삶의 시작과 진행과 마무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구체적으로 준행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